오, 맛있겠다. 추워 추워.
이 서울에서 나오는 민물고기 아니야?
엄청 큰데?
민물고기입니다.
아, 돌려서.
민물고기.
야, 이건 무조건 맛있게 생겼다.
야, 이거는 뭐, 아,
이게 근데 살짝 냄새 맡았는데 탕수육 소스 같아.
무슨 맛일지 너무 궁금한데요?
아, 근데 살이 진짜 탄력이 있네.
그죠?
아, 살이요?
살이. 맛있네.
맛있네요.
응?
살이 부드럽네요.
잘 발라내긴 해.
오, 드디어 동파육.
아!
아, 시꺼멓죠?
와, 진짜 시꺼멓다.
근데 이게 안 짜야 맛있는 거야, 사실은.
우와. 아, 일단은 젓가락 그냥 들어가네요.
전 중국 음식이 나하고 왜 이렇게 잘 맞지, 근데? 좀 너무 맛있는데? 이게 지금까지 먹어본 거 제일 맛있는데?
야, 이게 진짜 동파육이구나.
동파육은 진짜 항저우에서 먹어야 되나 보다. 다르네.
아, 여기도 약간 그 연잎 아닌가?
연잎이네. 아, 근데 이게 너무 작다.
냄새가 그 딱 그.
확 올라오는데? 아, 연잎으로 감싸서, 그죠?
맞아.
아, 동파육 소스가 맛있구나.
진짜 고기
어우, 야, 뜨끈뜨끈한.
오. 그 퍽퍽살도 되게 부드러워 보인다.
어우, 그러네. 푹 쪘네.
응.
먹어, 먹어.
더 가져가세요.
아, 먹어, 먹어.
이렇게 먹어야죠.
아, 신기하다.
와.
양념이 또 있어요?
아니야, 양념 거의 한 입에 그 약간
야, 근데 이거 건강하지 않을 수가 없게 돼 있다, 요리가.
새우, 용정새우.
오.
기름기 다 빼고 하니까.
이건
아, 부자들이
부잣집.
성서우.
서우가 뭐예요, 서우가? 서우?
아, 송나라 아줌마가 만든 스프.
아. 서우가 스프예요?
아, 나 이거 처음 먹어봐.
아, 근데 음식이 괜찮다, 지금까지 나온.
좋다, 이거.
네.
아, 저 처음 먹어본데 이런 느낌이구나.
괜찮지?
예.
해장이 좋아요.
아, 너무 좋다, 이거.
아, 근데 음식이 괜찮다, 지금까지 나온 게.
좋다, 이거.
네. 너무 행복하다.
아, 너무 보람 있네. 아.
여기야.
향이 덮여져 있네.
뭐야?
용정새우인가? 용정새우인가?
새우, 용정새우.
아.
새우.
그 용정차가 유명하니까 용정 찻잎으로 새우를 이렇게 해 놓은 거죠.
맞죠?
좀 맛이 되게 깔끔하고 깨끗하다.
거의 진짜 싱싱하다, 새우.
아, 새우가 아주 꽉 찼다.
새우 좋다.
이게 용정차야, 용정?
용정차.
용정이라는.
용정.
그 차는 좀 사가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이건 전이다, 전.
이거 녹차전인가 보다.
녹차전인가 봐.
되게 디저트 같이 생겼네요, 그죠?
디저트 같이 나왔어.
요게 딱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제 항저우.
깔아놓고 먹는 거야.
녹차는 맛있다.
맛있네.
맛있다.
이건 근데 진짜 맛 좀 디저트 맛 같지 않아요?
디저트 맛.
막 다 달아 이게 아니라 좀 은은하게 달아요, 되게.
그렇지.
그죠?
자극적이지 않아.
아이.
아직 고구마래.
아, 그러니까 밤 같더라고.
아, 자색 고구마.
그냥 고추장.
보성에서 이런 거 해도 되겠다.
아, 보성에서 녹차, 보성 녹차로.
그죠? 우리도 보성도 녹차 유명하니까.
보성 군수님하고 친하니까 이거 좀 얘기해줘야 되겠다.
이거 포탕 이거는 왜 안
설탕.
아, 국물 이것도 괜찮다.
그죠?
살만 하겠어 이렇게 나오면.
야, 이것도 이게
묵국 같다 야.
아, 그래요?
국물이.
그리고 우리가 아는 바다톳하고 맛이 달라. 확실히 서호에 있는 그 수초라 훨씬 부드러워.
이렇게 음식 나오면
쌍욕을 하면 쌍욕.
진짜 고추장.
중국에서도 살만하겠다.
그리고 중국 요리하면 되게 기름지다라는 편견이 있는데 여기는 그런 음식은 없네요.
그 별로 없네.
담백하네. 편하게.
어우, 맛있네.
깔아놓고 먹는 거죠.
항저우 8미가 완성이 됩니다.
야, 다 맛보고 가네.